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66번 국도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3딜 오바야. 3딜 오바야. 아, 진짜 3딜 오바라고.
공격 시작까지 30초.
아, 무슨 3딜이야. 야, 토르비욘 앉아있을 때가 아니야. 이 새끼 모르는 척하고 앉아있는데? 마! 마! 인사할 때가 아니야. 친구 안 왔어? 아, 토르비욘.
괜찮아. 그 정도.
어, 좋아. 위도컷.
치료받.
겐지필.
겐지 필. 나이스.
야, 라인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나컷.
야, 앞으로 당겨봐.
자리야, 자리야, 잘라, 자리야, 자리야.
야, 디바 안 보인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야, 디바 케어 중이야. 야, 상대팀이 만만치 않게 벌레야. 할만할 것 같아. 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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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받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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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디바야, 뒤 좀 봐달라고. 아, 앞에 가서 터졌네, 이거. 아, 다리야, 이 새끼. 눈치 없네. 아, 야, 힐 줄라 그랬는데. 미안하다.
적이 도착했어.
유감이 넘치고.
알아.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라인, 야, 윈스턴 죽여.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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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가자, 가자, 가자. 밥 날려. 밥으로 다 죽여버린다. 아무도 없네.
야, 밥. 아무도 없다.
디바야, 안 보여.
이제 괜찮을 거야.
밀었어, 밀었어. 야, 애쉬야, 나 지켜줘.
치료제 투여했다.
오케이, 오케이.
야, 디바 잘 때 아닌데?
왜?
아니. 야, 상대 야, 야, 빼봐. 디바 안 보여.
야, 초월 나이스. 야, 윈스턴 잡자, 이거. 좋아, 잡았어.
오케이.
앞에. 아나 필! 아나 필이야, 아나 필!
얘는 나한테 맡겨.
야, 아나 풀피다. 상대 아나 다시 풀피 됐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교전에 돌입해.
야, 디바 케어 중이야. 딜러들 힐 안 된다 그러면 손가락 부러뜨린다 했어. 오른쪽 위에 디바. 야, 윈스턴 뛰었다. 야, 화물 밀게, 그냥. 디바 필!
괜찮아.
아이고.
그 정도는 안 죽어.
잡았어. 앞에 겐지 잡어. 겐지 필인데? 필 아니야, 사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야, 아나 못 잡냐, 저거?
하나 실패, 하나 실패, 나이스.
아나 잡았어. 야, 디바 살려줄게.
왼쪽 위에 윈스턴.
살렸다. 디바 앞으로 가봐.
교전에 돌입해.
바백의 모든 거 걸겠다. 야, 초월 뺐어.
좀 아플 거야.
야, 야타 잡는 거 오졌다. 거의 류현진인 줄. 야, 괜찮아. 요즘 대세는 3딜인 것 같아. 3딜이 대세인 것 같아. 아, 3딜 오바야. 상대 저그야? 난 테란인데. 어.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고. 팀보 다시 와줘. 팀보 다시 와줘. 미안해.
신념을 위한 싸움 멈추지 마.
이걸 팀보를 나가버리네.
치료제 투여했다.
야, 케어하는 속도 진짜 미쳤지 않냐?
찾았다. 감사.
아! 야, 헤드 맞고 죽어서 어쩔 수 없었다.
이제 괜찮을 거야.
야, 2층을 그냥 버리면은 이거 씨발 힐 어떻게 주라고. 맥크리 컷!
야, 토르비욘 살렸다. 야, 디바야, 힐 안 돼.
내가 계속
아, 미안하다. 야, 힐이 안 돼. 아, 힐이 안 돼. 안 보였어. 야, 상대 메이인데.
아.
메이 필. 메이 잡아줘. 나이스.
모두 내게 합류해.
나 조화 좀 한번 주면 안 돼? 뒤에 와서? 안 보여, 거기 있으면. 아! 아, 미안하다. 야, 초월만 채우면 막을만 한데.
저거 한 대, 저거 한 대, 저거 한 대, 저거 한 대.
야, 나 뽕 왔다. 밥 언제 와?
오케이, 오케이. 나 왔어, 왔어, 왔어.
아, 너 달라고? 알겠어.
고통을 통해
겐지 컷, 겐지 컷. 디바 안 보여. 디바 올라와야 돼. 힐 거기 안 돼. 디바야, 거기 힐 안 돼. 안 보여. 아이고, 올라오라니까. 야, 왼쪽 메이. 왼쪽 메이, 왼쪽 메이.
사냥꾼이라서
나 보러 온다. 아니, 이거 에임이 왜 이래? 나 진짜 병신같이 하네, 게임. 야! 아이씨. 아니, 안 보인다고. 볼 게 너무 많다고. 야, 겐지가 나 보러 오는데? 겐지 필, 겐지 필! 필이야, 필, 필. 메이 두 대.
너의 뒤엔 내가
메이커, 메이커. 왼쪽 아래 뭐 있다. 오른쪽 아래 맥크리.
남은 시간 60초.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야야야야! 오바야. 야, 메이 온다, 메이. 아, 씨발, 이게 맞는다고?
주겠어.
이거 야타 죽으면 안 돼요. 초월 써야 돼. 뒤로 와. 어, 뽕 줄게, 뽕 줄게. 기다려봐, 나 가고 있어. 준다, 준다, 준다.
남은 시간 10초. 날 막을 순 없어.
어, 나이스. 호그 잘 자고. 수고요.